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? 네? 옆 사람과 함께 오늘 좋은 날입니다. 네. 시작. 네. 여러분, 저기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? 예? 좋은 사람입니다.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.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. 아, 좀 해서요, 옆 사람과. 안 한 사람 나쁜 사람. 네, 네. 자, 시작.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. 네, 네, 네. 우리 저 장로님 통해 가지고 이렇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애썼던 훌륭하신 분들 이야기를 자꾸 들으니까 참 좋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역사라는 것은요, 역사를 잘 알아야 지금을 볼 수가 있어요. 이 세상 새로운 게 없어요. 다 성경 속에 내가 요즘에 역대기 성경을 쭉 읽다 보니까 이스라엘 역사를 쭉 보잖아요. 아유, 지금 우리 역사를 다 보게 돼요. 아, 이 종자가 있어, 종자가. 그 종자가 이 시대만 달라서 그렇지 그대로 또 나와. 그 종자가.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 시대에도 있었듯이 지금도 있지만 또 악의 그 종자들이 계속 또 이 씨가 지금까지 이르러서 그 역할을 해요. 그러니까 사탄이 옛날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그때도 사람을 이용해가지고 사탄이 역사하고 지금도 사탄이 역사를 해요. 그럼 여러분이 영적으로 깨어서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나라도 그래요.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안에도 잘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. 아까 내가 더 이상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그 김현지라는 여자가 이제 까도 까도 희한한 여자예요. 그래서 어떤 젊은 사람이 연설을 하는데 내가 자꾸 들어보니까 그 출처가 없잖아요. 이 땅에서 출처가 없잖아요. 딱 젊었을 때 그 한 나이 젊은 처녀 때 갑자기 나타난 여자예요. 그래서 두 가지로 얘기합니다. 말투가 약간 중국 발음이 좀 나와요. 그 자매가. 그래갖고 하는 소리가 중국에서 그 보낸 첩보원 간첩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고, CIA 그 유명한 한국에 있다가 간 미국 사람이 CIA에서 조사했는데 그게 믿거나 말거나 이거는 이제 가짜 뉴스가 하도 많으니까. 그러나 또 일리가 있는 게 뭐냐면 김일성의 딸, 김일성이 아니라 김일성 아들인 김정일의 딸이라고 얘기해요. 어떤 딸이냐? 김정은에게 큰 아들은 목침에 침 맞아 죽은 애가 있어요. 김정남이라고. 그 김정남은 성혜림인가 성백인가 성혜림의 가장 사랑한 연상의 여인이 김정일의 아버지, 김정일의 첫사랑이면서 가장, 가장 좋아했던 여자가 성혜림인데 죽어요. 일찍 병으로. 근데 그 아들이 뚱뚱한 애 김정남이에요. 그 김정남의 아들이 김한솔이가 지금 좀 있어요. 있기는. 근데 그 김정일의 두 번째, 그 성혜림 말고 김영숙이라고 그 두 번째 마누라가 있는데 그 마누라가 딸을 둘 낳았는데 김설송과 김춘송을 낳았는데 사라져버렸어요. 왜 그냥 김정은이가 집권하니까 빼돌린 거예요, 다들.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북한에서 사라졌는데 그 사라졌는데 어디가 있냐, 뭐 중국으로 갔냐 하는데 그 사람은 그러는 거예요. 그게 김정은이 누나다. 그 이복 누나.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믿거나 말거나. 하여간 제가 보기에는 어디서 날라온 것만큼 사실이야. 이 땅에서 부모에게서 태어난 게 아니야. 그런 사람 밑에서 지금 대통령이 이렇게 가장 옆에다 두고 있으니까 어쩌면 대통령보다 그 여자가 더 높은 사람일 수도 있어. 이런 나라야, 이런 나라. 아이고, 진짜. 근데 이런 말을 아무도 못해, 안 해. 못해. 이제, 뭐, 교회 지금 이 예배당에서 이런 얘기 하는 뭐, 김 목사는요, 반동의 반동이에요. 반동분자. 저는 반동분자. 여러분은 이제 반동분자에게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러분도 반동분자예요. <laughs> 아마 여러분들 교회 목사님들이 이런 얘기 안 할 거예요. 김병수 목사 이런 얘기 한다고 하면은 당장 그 목사님이 또 듣고는 고발할 수도 있어요. 저를요. 누가 진짜인지 보자고. 아니야, 이 나라가 이렇게 아주 엉망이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, 저녁 새벽마다 기도할 때 바르게 여러분 숨겨서라도 주님 하고 주님 이렇게 눈물의 기도 드리면 주님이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여러분의 기도 때문에 이 나라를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. 아멘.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. 당신은 기도하는 좋은 사람입니다. 시작. 당신은 기도하는 좋은 사람입니다. 자, 오늘 무슨 날이죠? 옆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? 아이고, 좋은 사람입니다. 자, 나가실 때 저기 우리 사모랑 우리 권사님이 준비하는 빵, 떡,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올 때는 늘 여러분의 그렇게 우리 집사님처럼, 권사님처럼 헌급, 뭐죠? 헌급, 뭐죠? 바구니 있잖아요. 개인적인 거 준비해 오셔요. 그냥 가끔 가다가 막 많은 거 들어올 때는요, 그냥 봉대기 하나 주세요. 그러지 마시고, 예. 자, 나가시기 바랍니다. 자, 기도하겠습니다. 잠깐 기도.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사랑하는 우리 힐링 교실, 우리 어르신들, 오늘 저희들이 귀한 시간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좋은 사람들인 것을 믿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, 또 섬기는 교회를 위해서, 목사님을 위해서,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, 또 우리가 이 지역사회에 정말 빛과 소금을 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해 주시고, 이제 연세가 드셨기 때문에 몸 관리 잘하고 건강하게 오래 살게 하여 주시되 어느 시 어느 순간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 우리가 지옥으로 가는 사람 하나도 없고 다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사람들.